간월암에 왔습니다. 간월도 간월암. 섬 전체가 간월암 절입니다. 갑시다. Let's go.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. 우와, 멋있다. 화면상으로 봤을 때 더 멋있네. 봐봐. 아, 가자. 잘 왔다. 어우, 기분 되게 좋네. 아, 기분이 좋네요. 간월암 기회가 되면 항상 자주 오려고 합니다. 아, 모든 게 다 마음에 든다. 이 계단도 마음에 들고. 이야, 야, 멋지다.
저기다 물이 들어온다는 거야.
멋지다. 어, 멋지다. 너무 마음에 든다. 어. 우와, 멋있다. 우와, 가시죠. 오. 그랬던 것 같다.
내 거는 벌써 다 빠졌는데 벌써 돌탑 같지 말고.
아, 옛선사 달 보고 깨우친 간월암에 잔잔한 염불소리 울리면 바닷새 파도마저 소리를 낮추고 지나던 나그네는 소음. 오, 너무 좋네요. 오늘 잘 되게 해달라고 간월암에 왔습니다. 아, 좋네요 진짜. 저 뭐, 오, 오, 내가 그랬지, 뭐 보고 싶다고. 오, 이 서해에 뭐가 있냐고 그냥.
아니,
보니까 어때 느낌이?
해돋이를 보냐?
참. 야, 등대. 아, 힘든 일 다 날라가라. 도와주십시오. 아, 바지에다가 손을 올려다가도 빼지네. 여기 있다. 응?
예. 야.
저건 몇 년 됐대?
오, 나무도 멋지다. 오늘 오길 너무 잘했습니다. 아, 게으름은 제일 안 좋은 거야. 이렇게 부지런하면은 이렇게 좋은 것들을 구경하고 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찍으면 얼마나 느낌이 다른 줄 알아? 와, 잘 되게 해주십시오. 힘들게 살고 있습니다. 가보자. 가서 공주 전달하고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. 다시.
1,000원씩 넣고 소원들 비세요.
아, 욕심이 많았습니다. 이렇게 소원할 게 많냐.